자, 저희 오늘 사역 동사라는 조금 어려운 동사의 형태 문법에 대해서 다뤘고요. 지문을 보면서 여러분들이 어느 구문에서 사역 동사가 됐는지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지문의 타이틀부터 한번 읽어보실까요? 파란색 글씨로 Comment faire rire un bébé 라고 해서 타이틀부터 이미 사역 동사가 들어가 있는데 찾으셨겠죠? 자, 오늘 저희가 자동사, 타동사, 사역동사 세 가지 구분법에 대해서 배웠어요. Rire라고 하면 내가 소리를 내서 웃다라는 자동사죠. 왜냐하면 주어가 이 행위를 하는 거니까 뒤에 보통 목적어가 필요 없어서요. 근데 지금은 웃는 것이 어떻게 되냐면 대상이 나오는 거예요. 웃는 것의 주체는 un bébé. 그렇기 때문에 아이를 웃게 하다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형태를 사역 동사라고 표현을 하게 되겠죠. 다시 말하면 comment 어떻게 faire rire 웃게 하나요? Un bébé 아이를 어떻게 웃게 하나, 아이를 웃게 하는 방법에 대한 설명을 보여주고 있는 문장입니다. 자, 문장 저희가 한 문장씩 끊어서 같이 한번 볼게요. Le rire est le meilleur remède pour remonter le moral. 자, 우리 방금 타이틀에서는 rire를 웃다라는 제가 자동사로 사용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지금은 주어로 사용되는 명사죠. 간혹 어떤 동사들은 동사형과 명사형이 동일하게 사용되는 경우가 있는데 당연히 구분법은 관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아주시면 되겠죠. 동사와 명사형이 같은 동사입니다. 자, 그래서 le rire, 웃음이 est le meilleur, 가장 좋은 remède, 치료제, 치료법입니다. Pour 무엇을 하기 위해서 remonter, 올리다, 북돋다, le moral. 자, 표현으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remonter가 뭔가 올리다니까 remonter le moral, 사기를 북돋다, 뭐 활력을 불어넣다 정도의 표현이고 첫 번째에서 조금 같이 체크해 주시면 좋은 표현은 자, 우리 좋은은 bon이라고 하는데 이것의 우등의 비교를 plus bon이라는 말은 절대로 사용하실 수가 없죠. 그래서 그것을 meilleur라는 한 단어로 옮기실 수가 있고 근데 여기 앞에 le라는 정관사가 붙이게 되는 것을 우리가 최상급의 표현이라고 하죠. 그러니까 가장 좋은 치료제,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라는 우등이 아닌 최상급으로 해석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웃음이 활력을 북돋는데 가장 좋은 치료법입니다. Jouer à des jeux, chanter des chansons et chatouiller sont de bons moyens de faire rire un bébé. 자, 두 번째 문장에서 jouer, 놀이나 게임을 하는 거죠. 자, 근데 이것도 일종의 하나의 붙어있는 구문이겠죠. jouer à plus 명사 쓰면 이러한 놀이, 이러한 게임, 이러한 운동을 하다.
자, 그런데 저희 이전에 했었지만 동사의 원형이 문장에서 이렇게 명사처럼 저희가 사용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jouer도 동사 원형, chanter 동사 원형, chatouiller 마찬가지로 동사 원형이 되지만 chatouiller는 누군가를 간지럽히다, 간지르다 라는 동사예요. 이러한 동사의 원형들이 지금 이 구문에서는 동사 앞에 있는 명사의 역할을 하는 것으로도 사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영어랑 다르게 명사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형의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놀이를 하거나 노래를 부르거나 간지르는 이런 행위들이 sont 뭐뭐입니다. De bons moyens 좋은 방법들이에요. 좋은 수단들이에요. De 뭐하는 faire rire. 자, 타이틀과 똑같은 거 나왔네요. 내가 웃으면 je ris이지만 지금은 본인이 아니고 아이를 즐겁게 해주는 것, 아이를 웃게 해주는 것을 얘기하기 때문에 사역의 의미가 사용된 faire rire un bébé. 아이를 웃게 해주는데 놀이나 노래를 부르거나 간지럽히는 게 되게 좋은 방법들입니다. 라는 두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장 읽어볼게요. Ces jeux aideront également un bébé à développer des compétences cognitives précoces. 라는 문장인데 읽으실 때 조금 주의할 거 하나 먼저 체크해 볼까요? 자, 우리 aider 도와주다. 그런데 제가 어떻게 읽고 어떻게 지금 했죠? aiderong이라고 읽었죠. 동사의 원형에 지금처럼 ont라는 어미를 붙이는 것을 어떠한 시제라고 우리가 표현을 하죠? 원형 플러스 ont는 단순 미래라고 표현을 하죠. 자, 단순 미래, 1군 동사 단순 미래 읽으실 때 주의점은 원형에서는 마지막 어미가 에였지만 지금은 aiderong이라고 읽으셔야 되는 게 조금 주의가 필요해요. 자, 이러한 놀이들이 어떤 놀이 얘기하는 거예요? 아까 뭐 게임을 하거나 노래를 하거나 간지럽히는 이러한 놀이들이 aideront 도와줍니다. 아, également 마찬가지로 누구를요? Un bébé 아이들이 à développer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Des compétences 어떤 능력, 근데 cognitives précoces 초기의 인지 능력을 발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체크해 주시면 좋은 거 aider 도와줘요. 어떤 사람을. 근데 이 사람이 뭐뭐 하는데 도움을 줍니다. 뭐뭐 하는데 도와줍니다. 자, 이런 것을 우리가 하나의 구문, expression이라고 하기 때문에 뭐 à를 생략한다 이런 거는 마음대로 결정하실 수가 없고 원래부터 aider 누구를 그리고 나서 전치사 à 동사 원형을 사용해서 이 동사 원형하는 것을 돕다라는 의미로 쓰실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파트 계속 읽어볼게요. 사역 동사가 사용된 문장을 찾아주시면 되세요. Faire rire un bébé est facile grâce à des jeux simples. 자, 똑같아요. 오늘 계속해서 주제가 아이를 웃게 해주는 것, 아이를 웃게 만드는 것에 대한 지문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사역 동사가 여기서 사용됐죠. 그리고 앞에 있던 문장, 지문이랑 동일하게 저희가 노래를 하는 것, 간지르는 것이라고 해서 여기까지가 주어인데 동사의 원형도 명사 구처럼 사용이 되기 때문에 명사처럼 해석해 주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아이를 웃게 하는 것이 facile, 쉬워요, 용이합니다. grâce, 아, 뭐뭐 덕분에 다음에 명사. 자, 우리도 흔히 누구 때문에 라고 하면 à cause de 다음에 사람을 쓰게 되면 사람뿐만 아니고 사물도 나올 수 있고 주로 약간의 부정적인 뉘앙스가 있을 수도 있어요. 100% 항상 그런 건 아니지만 그래서 누구 때문에 라는 의미로 사용하고 싶으시면 à cause de 다음에 명사고 지금은 말 그대로 아이를 웃게 하는 게 이러한 간단한 놀이를 통해서 간단한 놀이 덕택에 아이를 웃게 해줄 수 있는 거죠. 좀 긍정의 의미로 사용되는 이유를 grâce à plus 명사 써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des jeux simples, 이러한 간단한 놀이를 통해서 간단한 놀이의 덕분에 아이를 웃게 하는 게 쉽습니다. Vous pouvez faire des choses comme danser, applaudir ou faire d'autres gestes. 그래서 vous pouvez 하실 수 있으세요. faire 뭐 사역 아니겠죠? 왜냐하면 그냥 목적어가 나왔을 뿐이지 동사 원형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문장에서는 사역 동사가 지금 없어요. 자, 이런 것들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럼 뭐뭐와 같은 것들, 뭐뭐처럼 하실 수 있습니다. Danser, 춤을 추거나 applaudir, 박수를 치거나 ou faire d'autres gestes, 다른 제스처를 하는 것. 불어도 그냥 gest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뭐 몸짓을 하는 것을 통해서 당신이 아이들을 웃게 하는 것을 계속 해줄 수가 있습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자, 마지막 문장 읽어볼게요. Faire danser et chanter une marionnette à main pour votre bébé le fera rire. 지금 저희가 이 문장에서도 사역의 의미로 봐줄 수 있는 게 첫 번째 이렇게 있었고 뒤에 나오는 지금 연결된 문장에서도 동일하게 계속 faire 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사용된 구문으로 찾아주실 수가 있겠죠. 자, danser는 보통 자동사예요. 제가 오늘 자동사는 주어가 그 행위를 하게 되는 경우를 자동사, 내가 춤추다. 근데 지금은 faire라는 동사 다음에 나왔으니까 당연히 사역 동사니까 내가 추는 것이 아니고 춤추게 하다, 춤추게 만들다.
자, 이게 첫 번째 걸린 사역 동사고요. 접속사로 연결됐는데 chanter도 원래는 자동사지만 지금은 생략된 게 뭐예요? 앞에 있던 faire가 danser에만 걸리는 게 아니고 faire chanter에도 걸려야 되는데 이미 앞에 한번 나왔으니까 우리가 또 쓰지 않고 접속사로 연결하시면 동일한 단어를 반복해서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리고 그것의 주체가 되는 목적어를 뒤에 사용해 주시면 되겠죠. <clears throat> 그래서 marionnette à main. 자, marionnett는 흔히 여러분들이 프랑스 가시면 많이 보실 수 있는 인형이에요. 흔히 목각 인형, 꼭두각시 인형처럼 생긴 건데 main을 붙였으니까 손으로 이렇게 당기거나 실로 만든 거라 가지고 실로 연결이 돼 있어서 실 같은 걸로 이제 당겨가지고 지금처럼 뭐 춤을 추거나 노래를 하게 만들 수 있는 목각 인형, 꼭두각시 인형을 marionnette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문장 구조가 faire danser, 춤을 추게 하거나 노래를 하게 하는데 이 춤추거나 노래하는 것의 주체자가 바로 이 marionnette인데도 불구하고 문장의 어순이 직접 목적어처럼 사역 동사 다음에 이렇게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게 오늘의 문장 구조를 보는 연습이었죠. 자, 그래서 마리오네트 인형을 춤추고 노래하는 것이 pour votre bébé까지가 길지만 이 문장의 주어예요. 그것이 바로 le 아이를 fera rire, 웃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fera는 faire라는 동사의 어떤 시제죠? 단순 미래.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계속 큰 틀은 faire 동사 원형을 써서 지금 오늘 읽으신 지문에서 사역 동사는 굉장히 다양한 종류가 다행히도 나오지 않았고 faire rire, faire danser, faire chanter 정도로 보는데 faire 동사의 시제를 바꿔서 지금처럼 뭐 단순 미래를 만들 수도 있고요. 아니면 저희가 아까 앞서 나왔던 tu m'as fait rire라고 해서 faire 동사의 완료형으로 바꿔서 복합과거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저희가 전체 주제는 자동사, 타동사, 사역동사를 정리하고 여러분들이 문장 구조를 이해해서 구사하거나 구사할 수 있는지에 대한 모든 강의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Merci et à bientôt.